아무 가게나 들어가도 맛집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미식의 고장인 광주. 그렇다고 아무거나 먹을 수 있나요? 빵만 봐도 빵집 이름이 자동으로 떠오를 정도로 광주를 넘어 전국적으로 이름난 빵. 수많은 빵들이 등장하고 사라지는 와중에도 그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공룡알빵입니다.
공룡알빵은요, 저희 아버지께서 선대 사장님이시죠. 프랑스 빵을 이제 우리나라에 도입하는 시기였는데 사람들한테 이제 바케트라는 빵이 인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이제 연구를 하시다가, 당시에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 달걀 샐러드가 굉장히 유행이었어요. 네, 그 달걀 샐러드를 채워 넣어, 넣어가지고 나온 게 공룡알빵이고요. 그 뒤로 이제 몇 번에 걸쳐서 이제 내용물은 조금 변화가 됐습니다.
쉽게 말해 식빵 대신 바게트를 이용한 샐러드 빵인 건데요. 오이와 피클, 맛살과 달걀을 넣고 마요네즈에 버무려 아삭하면서도 고소한 맛을 살린 달걀 샐러드를 만든 다음 바게트 안에 채우는데 바게트 역시 공룡알빵 전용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바게트 안에 아낌없이 꾹꾹 눌러 담는 달걀 샐러드. 샐러드가 쏟아져 나오지 않게 랩으로 잘 감싸주면 공룡알빵 완성!
저희가 여덟 개 지점을 하고 있는데요. 주중에는 구백 개에서 천 개 정도, 그다음에 주말에는 하루에 약 이천 개 전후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나오면은 굉장히 회전이 빠릅니다. 그래서 항상 신선한 샌드위치를 드실 수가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좀 차별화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공룡알빵의 단점을 굳이 하나만 꼽자면 깔끔하게 먹기가 어렵다는 건데요. 후두두둑 흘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랩을 이렇게 조금씩 벗기면서 드시는 게 그나마 좀 깔끔하게 드실 수 있고, 또 티스푼으로 이렇게 안에 내용물 먼저 드신 다음에 그 위에 빵 부분 드시면은 그래도 조금 더 깔끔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출점 제한이 수도 없이 들어왔지만 광주 지역 향토 기업으로 남길 원한다는 빵집. 덕분에 오직 공룡알빵을 먹기 위해 광주를 찾는 사람들까지 생겨났답니다.
광주를 방문하시는 분들이 이 음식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예, 저희도 이제 조금이라도 더 맛있는 빵, 조금이라도 더 신선한 빵들을 어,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시니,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은 커피인가 주스인가? 가만, 위에 올라간 건 오렌지랑 벌꿀즙? 이곳은 지난해 구월에 문을 연 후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대형 카페인데요. 에스엔에스를 즐겨한다면 한 번쯤 봤을 법한 곳. 바로 벌꿀을 주인공으로 한 카페입니다.
저희 회사는 그 양봉 그 농가들이 사용하는 기자재를 만드는 회사거든요. 저는 그 벌을 한 오십육 년 했는데, 어, 일반인들이 양봉에 대해서 무엇인가 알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제 그 일환으로 한 것이 지금 카페를 만들게 되는 동기가 되겠습니다. 예.
어떻게 하면 벌과 꿀을 친근하게 알릴 수 있을까 하는 고민에서 시작된 공간. 그 안에는 카페는 물론이고 양봉장과 공방, 정원까지 조성돼 있습니다.
카페 그 삼 층에 보면은 꿀벌 생태관을 지금 현재 만들고 있고, 앞으로 한 달 후에는 그 완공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면은 학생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쉽게 이 벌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그런 설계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벌에 대해 진심인 만큼 카페 메뉴에도 진심. 오랫동안 거래해온 전국의 양봉업체들을 통해 최상급의 꿀만을 받아 사용하는데요. 직접 개발한 최상의 레시피로 음료와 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큼지막한 벌꿀즙과 오렌지를 곁들인 허니브리즈가 이곳의 대표 메뉴. 오직 광주에서만 맛볼 수 있는 벌꿀 음료입니다.
저희 벌집꿀의 풍미와 달콤함을 오렌지의 상큼함으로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저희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시그니처 커피 메뉴입니다.
자, 먼저 오렌지필과 벌집꿀을 연유크림에 찍어 먹은 후 층층이 쌓인 커피와 꿀우유, 오렌지청을 잘 저어서 마셔주면 되는데요. 한 모금 한 모금이 아까운 맛이랍니다.
허니브리즈랑 곁들이셨을 때 가장 좋은 메뉴는 어, 빵의 다른 맛이 강하지 않고 버터의 풍미가 가장 좋은 저희 기본 크로아상을 곁들이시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요. 그 메뉴 외에 다른 맛볼 수 있는 메뉴들을 추천해드리자면 어, 직접 만들어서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그릭 요거트 시리즈하고, 그리고 설탕을 아예 다 빼고 벌꿀로만 만든 식빵이 있고요. 어, 허니밀크 케이크라는 저희 시그니처 케이크도 있습니다.
오픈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았지만 광주를 대표하는 카페로 성장 중.
일단 누구한테 소개시켜 주러 오기도 좋은 곳이고요. 이제 꿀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곳이다 보니까 약간 일반 평소에 먹은 꿀보다 더 건강한 맛이 나고 너무 많이 달지도 않고 다른 디저트랑 뭐 아이스크림이랑도 같이 먹었을 때 좋아요.
매일 마시는 커피가 지겹다면 광주에서만 마실 수 있는 벌꿀 음료는 어떠세요? 오직 광주에서만 먹을 수 있는 먹거리, 그 마지막은 튀김? 전국에서 이미 튀길 수 있는 건 다 튀긴 것 같은데요. 간판의 캐릭터가 왠지 낯이 익은데 혹시 아귀? 생선 아귀?
아구 후라이드는 아구 순살을 특별한 그 반죽과 숙성으로 바삭하게 튀겨낸 아구 후라이드입니다. 횟집을 십이 년을 하다 보니까 아구를 튀겨서 먹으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상품화 가치를 좀 해보겠다 싶어서 또 건강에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특허를 연구를 했어요.
새빨간 양념옷을 입은 아구찜으로 익숙한 아귀. 양념 없이 순살로만 맛을 내려니 특유의 비린내를 잡는 것이 관건이었다는데요. 담백하면서도 쫄깃한 아귀의 식감을 위해 무려 삼 년의 시간을 들여 완성해낸 아구 후라이드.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많았지만 가족들의 응원 덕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답니다. 뜨거운 기름 속에서 노릇노릇 익어가는 아귀튀김.
고구마에 넓적 당면 튀김까지 곁들이면 드디어 아구 후라이드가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언뜻 보면 게살튀김 같기도 하고 순살 닭튀김 같기도 하고 어떤 맛일지 상상조차 가지 않는데요. 어떻게 먹으면 될까요?
취향에 따라서 이제 드시기는 하는데 소금에 찍어 드셔도 되고 그냥 그 자체만 먹어도 간이 돼 있기 때문에 맛있어요.
남녀노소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을 소스 삼 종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스도 닭소스를 제가 처음에는 해서 이렇게 먹어봤거든요. 근데 너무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소스도 아 이걸 어떻게 접목시키면 괜찮겠다 하고 연구를 했어요.
사실 광주를 대표하는 튀김이라고 하면 양동시장 통닭인데요. 과연 그 맛과 인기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겉도 바삭하고 속도 좀 촉촉하니 아주 먹기도 좋고 맥주 안주에도 굉장히 좋은데 이 속이 더 편하다 보니까 이걸 이제 더 자주 제가 이렇게 이제 자주 오는 편입니다.
아직 광주 사람에게도 잘 알려지지 않은 아구 후라이드. 소문나기 전에 얼른 먹어봐야겠죠? 그 어떤 볼거리, 즐길거리보다 강력한 먹거리의 유혹. 참지 말고 광주로 오세요.